본문은 간교하게 유혹하는 한 여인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혹받기 쉬운 시간과 장소에 간 이 젊은이는 결국 간교한 여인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 여인의 옷차림이나 하는 행실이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이 여인은 떠들고 완악하며 집에 머물지 않는 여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이 여인은 성품이 악하고 행동이 타락해서 현숙하게 가정을 지키는 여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12절의 말씀에 보면 이 여인은 집이 아니라 거리와 광장을 전전하는 여인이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여러 장소로 돌아다니면서 유혹할 대상을 찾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모습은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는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사탄은 우리의 눈과 귀에 아름답고 달콤하게 들리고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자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눈에 보기에 좋고 세상적인 관점에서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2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상의 유혹을 조심하라 이렇게 충고했습니다. 그 유혹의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육신이 즐기는 쾌락, 또 눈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세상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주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하고요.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녀인 사탄은 본격적으로 이 청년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13절 보십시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주 적극적으로 유혹한다는 것이죠. 죄는요, 한두 번 멀리 한다고 해서 금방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붙잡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하자크라고 하는 말은 굳게 매다, 찰싹 달라붙다, 지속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맞추다라고 하는 나샤크라고 하는 말은 결합하다, 만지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꼭 달라붙어서 계속해서 압박하고 끌어당긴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유혹이 끈질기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는 이에 대해서 잘 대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죄의 유혹은 수치심과 부끄러움을 상실하게 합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양심이 다 마비가 돼서 죄에 대한 부끄러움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과거에는 죄를 지으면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을 느꼈는데요. 요즘은 죄를 짓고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하는 아주 심각한 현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탄은 신앙적인 속임수까지 쓰면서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이죠. 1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녀는 자신이 화목제를 드려서 서원한 것을 갚았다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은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고 또 경계심을 늦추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까지 지금 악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를 다 정리하고 회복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도 자신이 이런 준비를 다 마쳤고 때마침 그를 만났으니까요, 운명적인 만남이 아니냐고 우리가 마음껏 즐기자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젊은이를 유혹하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다 갖추어 놓고 있습니다. 16절 17절 보시면 그녀는 침대에 이불을 펴두었고요, 그곳에 향수를 뿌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더욱 청년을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18절의 말씀 보시면 밤새도록 사랑과 쾌락을 나누자 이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도드라고 하는 말은 끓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사랑이 아니고요, 마치 물이 끓는 것 같은 잠깐의 쾌락을 즐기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희락이라고 하는 단어, 알라스라고 하는 말도 막 날뛰다는 이야기입니다. 즐거워서 막 이리저리 몸을 흔드는 것이죠. 욕망에 충실하고 육체적인 쾌락에 빠져있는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19절 20절 말씀 보시면 더구나 남편도 먼 길을 떠났기 때문에 보름이나 지나야 돌아올 것이고 그래서 마음껏 쾌락을 즐겨도 된다, 이렇게 안심하게 했습니다. 결국 이 젊은이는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죠. 22절 보십시오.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이것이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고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음녀인 사탄의 유혹에 따라서 가는 것은 그 소가 도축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그 생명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미련한 사람이 벌을 받고 쇠사슬에 매이는 것 같다 이야기하죠. 23절에서는 화살이 간을 뚫고 새가 스스로 그물에 걸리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우리 인생도 이렇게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고요. 결국은 생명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도 사탄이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탄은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을 이렇게 유혹합니다. 우리 눈이 보기에 또 우리가 즐기기에 충분할 만큼 모든 것을 다 갖추어 놓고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쾌락에 빠져서 인생을 즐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아무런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안심하라고 우리를 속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갈 것이 아니라 죄의 끈질긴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이겨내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다시 한번 자신의 경고와 교훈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솔로몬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하고 있는 이 교훈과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 당부의 말씀을 잊지 말고 잘 기억해야만 삶에서 유혹에 빠지지 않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는 음녀의 길에 미혹되지 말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25절 보시죠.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과 의의 길이고요. 다른 하나는 죄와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을 떠나서 사탄과 마귀가 유혹하는 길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길은 정말 우리에게 기쁨과 생명을 주는 길이 아니라 우리를 미혹하는 길이고 우리를 파멸시키는 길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그 길을 걷다가 상처를 입고 죽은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우리는 이런 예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탄의 유혹에 걸려서 헤어나올 수 없는 수렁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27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결국 사탄의 유혹에 빠지면 지옥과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오늘 어떤 길을 걸어야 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를 죄로 유혹하는 소리는 세상적으로는 달콤하고 그럴듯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멸망과 지옥의 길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탄의 미혹에 빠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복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오늘도 말씀을 따라서 기쁨으로 그 길을 순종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바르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의 곳곳에 음녀와 같은 사탄의 유혹이 있음을 잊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에 그럴듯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헛된 정욕과 쾌락에 빠지게 하고 있지만 저희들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미혹을 이기고 영적 순결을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지옥과 멸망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생과 축복의 길을 걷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깨닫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